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밴드장입니다. 이번 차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차 G90 차량 소개해드립니다. G90 5.0 AWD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그냥 설명이 필요 없고요. 이 차는 그냥 여러분들께서 시승을 해보시면 그냥 답이 나올 듯한 차. 여러분들 주변에서 G90, 하지만 이게 19년식, 19년 4월 등록 차량이거든요. 19년 4월 등록 차량이란 거, 그거만 뺀다면 최고 사양의 최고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리무진 빼고 <laughs> 리무진도 있죠. 리무진 빼고는 최고 사양의 최고 등급 차량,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 잠깐만 타 봐도 외제차 부럽지 않은 그런 거 느끼겠고요. 제가 이게 과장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차는 좋아요. 주행감이나 그냥 나무랄 때 그 자체가 없다는 거. 뒷모습이고요. G90 19년식 19년형 4월 등록. 주행거리 숫자 말씀드릴게요. 49,000km 주행 차량입니다. 아예 볼 게 없어요. 스크래치고 뭐고 볼 게 없고요. 전체 외관 상태 조금 1m 떨어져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1m 떨어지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사실 어떤 흠이 있어도 보이질 않더라고요. 자, 이제 한 바퀴 보셨고요. 자, 앞쪽에서부터 가까이 찍습니다. 전방 카메라 보시고요. 전방 카메라 보시고, Adaptive cruise control, 안테나, 바람막이 보시고요. 이 그릴 보시면 예쁘죠? 이게 신형 타입 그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데 먼지야 닦기 나름이니까. 이 실 스크래치, 그러니까 이 아주 잔기스 있죠? 잔 스크래치, 세차하면서 생길 수 있는 잔 그런 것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겠네요. 제가 보니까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는데 거의 흠잡을 방법이 없어요. 흠잡을, 내가 이 사진 촬영 전에 한 바퀴 흠집되는 부분을 둘러봤거든요. 아예 없습니다. 이 차는 그냥 탑승해보고 시승해보시고 이걸로 끝, 이렇게 결정하시면, 가격이 중요하죠. 가격 갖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지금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5,990 만원.
2019년 4월 완전 무사고 all 성능 검사 all 100점. 이게 되게 휠 스크래치가 없는 차들을 내가 못 봤는데 이 차 스크래치 아예 없어요. 스크래치 아예 없고요. 외판에 스크래치 아예 없어요. 모든 그 옵션은 다 있기 때문에 별도로 옵션에 대해서 언급 자체를 한다는 게 좀 무의미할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뒤쪽 타이어 275 19인치죠. 275 40R 19인치 이렇게 휠 다 보여드릴게요. 스크래치가 없어요. 측면에. 이게 되게 타다 보면 자연스럽게 생기는데 스크래치 자체가 아예 없어요. 이 차는. 여기가 2021년도 차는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는 휘우는 형식으로 조금 변하긴 했죠. 참 제조사들 보면요, 요렇게 연마다 1년에 한 번씩 업그레이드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놓으니까 내 차는 구형인가 이런 생각 들게 만드는 방법이죠. 2019년도에는 2018년도하고 차이 나는 거 요런 거 만들고, 또 2019년식인데 신차급이고, 뭐 어디 나무랄 데가 없어요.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정도. 지금 외판 가까이 그냥 이게 검정색인데요, 가까이 들여다보면 여기 이 펄이 회색 계통 펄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휠 보시고요. 휠 깨끗하죠? 너무 깨끗해요. 이 너무라고 표현하면 타이어 tread는 70%에서 60% 사이. 제가 요게 손으로 가늠할 때 한 7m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뒤쪽은 40이죠. 4cm 높이죠. 275, 폭은 275. 이거 제가 주행 테스트 하니까요, 외제차하고 똑같아. 외제차, 그 새 차 있죠. 근데 뭐, 그 lift up해서 보면은 뭐, 재질 두께가 틀리니 이런 그런 내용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제가 봐서는 이 탑승하고 시승하고 이 정도만으로 제가 판단했을 때는 거의 외제차 수준급 뭐 2억이 넘는 차들하고 별 차이는 모르겠어요. 승차감, 특히 승차감이 제네시스가 이렇게 딱딱한 맛은 좀 없죠. 딱딱한 맛은 좀 없고 부드럽고 그런 약간 출렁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맛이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제부터 실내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설명이 따로 필요가 없겠어요. 이 손, 여기 제가 먼지를 손톱 기스 한번 볼게요. 손톱 스크래치도 없어요.
자, 이렇게 문 여니까 시트가 뒤로 움직여 주죠. 여기 스피커는 한 군데 다 함축이 돼 버렸네요. 오디오는 제가 모든 차 개발할 때요, 이 구조적으로 음향 청취가 상당히 유리하게 구조가 되어 있는 것이 차예요. 그래서 음악 청취실 꾸밀 때 보면 이렇게 반사각, 흡음재 뭐 이런 거 처리하는 거, 그거 이상해요. 그래서 음악을 진짜 멋있게 청취한다 그러면 차에서 청취해도 뭐 부족한 점이 없습니다, 사실. 자, 도어 보셔요. 도어. 제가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이게 버튼하고 아이콘하고 그 다음에 이 글씨, 각인된 글씨, 이거만 보셔도 다 아실 것 같아서, 이 차는 프레지던트 등급이기 때문에 5.0 프레지던트 등급의 2019년식에 5만 킬로가 안 되고 4만 킬로니까 아예 그냥 새 차로 그냥 간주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중고차는 맞습니다. 중고차 가격이에요. 중고차 가격이고, 가격을 다시 보실 때는, 확인하실 때는 설명란, 모든 영상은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설명란이 있고요. 설명란 자세히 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그 설명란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모든 내용이 추가된 내용이 가격 표기를 저는 거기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감추고 싶어서 거기다 표시하는 게 아니고, 이 차가 3개월 안 팔리면 저는 50만 원이라도 더 깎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다시 촬영 안 하고요, 영상만 재사용하고 가격만 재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모니터 10.25인치죠. 10.25인치 실내 등부터 켜겠습니다. 독서등, 중앙등, 그 다음에 앞에 실내 등, 도어 열리면 켜지는 등, 우측 독서등, 등은 다 켰습니다. 자, 리모컨 키는 순정 이렇게 생겼어요. G90 못 보셨던 분들 보셔요. 요거 두 개, 순정품 두 개 있고, 자, 동승석, 조수석 쪽 시트 깨끗하죠. 그냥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천정 썬루프, 이 천정 재질은 초콜릿 검정색 계통이 많이 섞여 들어간 스웨이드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고급스럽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워요, 실내가. 이 차는 어차피 장점만 얘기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단점 자체가 없고요. 내가 단점을 잘 말씀드리는 편인데, 단점은 뭐 제가 느끼는 단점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시보드 볼게요. 여기가 우드톤이 예전하고 틀리게 실제 우드를 조각해서 이렇게 맞춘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부각시켰어요. 대시보드는 그냥 뭐 쓸 일이 없고 손 닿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핸들 보실게요. 핸들 색상하고 요게 초콜릿, 짙은 초콜릿 색상. 자, 여기 조금 음향 관련, 크루즈 컨트롤 관련, 뒤쪽에 수동 모드 버튼, 그 다음에 워셔 작동 버튼, 워셔 브러쉬 작동 버튼하고 좌측에는 방향 조향 장치, 각도 조정 버튼 뒤에 있고, 그냥 세차 수준. 이게 흠잡을 데가 없어서 흠 좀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께 흠 한 가지씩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요거 버튼 보시면 그냥 이해 가시죠? 이게 뭐 설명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around view, parking 모드가 앞쪽에 있어요. 앞쪽에. 요거를 가만히 생각하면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안전 측면에서 여기다 두는 것도 좋긴 해요. 어떠냐면 속도가 5km, 10km 정도 갈 때 이 핸들바에 만약에 위에 있다고 치자고요. 부자연스럽게 이거 쿵 누르면요, 차가 탁 서버려요. 그래서 그 미션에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앞에다 두는 거, 이거를 고려했을 거예요. 틀림없이 제 생각에는. 항상 내가 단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고려했을 것이다. 개발팀에서, 현대 개발팀에서. 자, 요쪽에 공조 시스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아이콘 보시고 그냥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없는 것은 없으니까 굳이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G90 접하기 힘들죠. 회장님들이 타시는 차. 요게 아날로그 시계. 벌써 7시가 다 가까워지네요. 비상 깜빡이 버튼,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뭐 이 G90은 어떤가 시동 한번 여러분들 보시죠. 시동 걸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5.0인 만큼 시동 소리가 좀 우렁찬 면이 있어요. 틀리긴 틀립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하고 같이 작동되고 있고요. 계기판도 있고요. 지금 블랙박스 작동하는, 초기 작동하는 소리입니다.
자, 엔진 소리 깨끗하죠. 지금 워밍업이 살짝 덜 됐어요. 제가 그냥 워밍업 안 하고 그냥 끌고 올라왔어요. 워밍업하고 움직이는 게 정상인데 뭐 두 개 층 올라오는데 뭐 굳이 워밍업 하냐 기다리냐 이렇게. 자, 메인창, 이게 홈페이지, 홈입니다. 홈 화면입니다. 자, 후진기어 변속해 볼게요. 자, 후진기어 변속했습니다. 우측에는 around view, 그 다음에 중앙에는 후방 카메라. 핸들 돌리면 궤적이, 예상 궤적이 이렇게 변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D 드라이브로 들어가 볼게요. D 드라이브로 들어왔습니다. D 드라이브 들어오니까 전면 카메라, 저 앞에 검정색, 우측에 은색 차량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전방 카메라 D 드라이브로 들어오면 그렇습니다. 자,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가고요. 파킹 모드로 들어오면 이렇게 메인 창이 뜹니다. 다시 워밍업이 거의 돼가네요. 자, ECM 하이패스 룸미러 보시고, 자, 특별하게 뭐 볼 일도 없는 것 같고 설명드릴 것도 없는 것 같고, 자, USB 단자 있고요. AUX 단자 있고, 또 열어봐 드릴 게 있을까요? 자, 주행감이 너무 좋아요. 주행감 아주 기막힙니다. 하늘을 나는 것 같은 느낌. 이게 외제차들 2020년식 2015년 이후 차들 타면 느껴지는 그 비행기 타는 듯한 안락감, 요런 게 느껴져요. 모든 기능은 다 100% 전동이고 자동입니다. 자, 뒷좌석도 열었고요. 오, 시트에 요게 좀 중앙에 떨어졌고요. 놓고 뒷좌석 큼직하죠. 공간 너무 좋죠. 뒷좌석 모니터 10인치는 안 되고요. 8인치는 살짝 넘을 듯. 자, 뒷좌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암레스트를 내려야 되니까 뒷좌석 VVIP석 조정 버튼들 보시고요. 모니터 보시고, 뒷좌석에서 앞좌석 먼저 한번 보시죠. 우측 동승석 쪽, 그 다음에 기어 변속 부분, 핸들 쪽, 운전석 쪽 부분. 자, 뒷좌석 armrest 내려보겠습니다. Armrest, 중앙 armrest, 이렇게 전동 버튼은 측면에 배열되어 있고요. 여기는 메인 세팅 버튼들, 요것도 제가 특별하게 설명 안 드릴게요. 버튼 아이콘만 보시면 다 이해 가실 거로 사료돼서, 이거 공조 시스템이, 이 앞쪽은 공조 시스템.
참 돈이 좋긴 좋네요. 좋죠. 천장 보시고요. 짙은 초콜릿 색상 좋긴 좋습니다. 돈이 좋긴 좋아요. 자, 뒷좌석에서 도어 보시고요. 여기 그 공간 보시면, 외제차 S 시리즈나 7 시리즈 그 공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무릎에서 그 운전석 공간, 앞좌석 시트 뒷부분까지 공간이 이 정도 나오니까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면은 한 뼘하고 한 뼘 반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 시트는 조정하기 나름으로 취침 모드까지 들어가서 쭉 넓힐 수 있고요. 앞좌석 이동해서 폴딩해서 앞쪽으로 바짝 밀어줄 수 있고, 구석 뒤쪽에, 그 다음에 요거까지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이 부분이 그 암레스트 뒤로 찍혔을 때 그 다음 여기가 저쪽으로 이어져요. 트렁크 쪽으로 이어지는, 여기 스키 실을 때 쭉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어서 실을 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거 눌러서 닫고, 자, 이 상태에서 내리고 뒷좌석 전체 모습 한번 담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좋긴 좋죠. 이거는 이 차 경우 주행거리가 짧고 그래서 특별하게 흠잡을 데가 없어요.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예쁘게 착하게 열립니다. 뒷 트렁크 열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요, EQ900보다 뭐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넓이가, 공간감이. 바닥 들어보죠. 바닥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밑에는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들었습니다. 예비 타이어가 없죠. 예비 타이어가 없고, 요 공간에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공간을 막았네요. 막았고, 여기 배터리 부분 신차급이라 뭐 너무 깨끗해요. 신차급이라 특별하게 뭐 그냥 이 차는 이 차를 6천만원 넘지 않고 6천만원급에서 신차를 사시는 것보다 이 차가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 들어갑니다. 5.0 제네시스 G90 완전 무사고에 흠잡을 데가 없어요. 그냥 내가 이거 어디 단점을 좀 찾아서 말씀도 한 가지는 드려야 되지 않나 하는데 그럴 데가 없네요.
요게 지금 라이트 켜진 게 LED 램프로 쭉 한 줄 손가락 굵기만큼 쭉 이렇게 가 있습니다. 자, 후드 열어서 본넷 열겠습니다. 5.0 엔진은 어떤가? 후드 버튼 열고요. 자, 후드 열었습니다. 5.0 제네시스 5.0 프레스티지 등급 최고 등급 2019년식 2019년 등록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은 어떤가? 엔진 소리요. 조용하긴 한데 엔진 용량 때문에 요게 굵기 엔진 음의 톤이 좀 차이가 난다는 거. 그냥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 깨끗해요. 깨끗해요. 엔진 소리 idling 상태의 엔진 소리입니다. V8 엔진 V8 5.0. 지금 1m 떨어져도 엔진 소리가 살짝은 들리고요. 후드 닫겠습니다. 후드 닫았을 때 반감되는 엔진 소리 들어보시고요. 자, 이렇게 제네시스 G90 5.0 AWD 항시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 흠잡을 데 없는 차량, 흠잡을 데 없는 차량 제가 처음 소개해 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차든 흠을 다 잡아봤는데 요거 내가 흠 말씀드릴게요. 타이어 뒤쪽 타이어 트레드 있죠. 타이어 트레드가 약간 아직은 쓸 수 있어요. 1년 정도는 쓸 수 있고요. 내년 올겨울은 넘어갈 수 있고요. 내년 겨울은 넘기기 좀 어려워. 요건 흠이에요. 자, 275 사이즈 저 휠, 저 타이어가 27540 거진 20만원입니다. 신품이. 그러면 타이어 4개만 바꿔도 앞쪽 타이어는 아직 트레드가 괜찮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가 60% 정도 되니까 아직은 교체 안 해도 되고요. 요게 여기서 단점을 잡으려면 그것뿐이 없어요. 솔직한 말씀입니다. 이 차 주행 테스트 하고 사셔야 돼요. 이거는 보시면 무조건 흠 잡을 데가 없는 차라. 자, 이렇게 제네시스 차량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멋있는 차, 대형 차량, 초대형 차, 한국이 자랑하는 제네시스 현대차에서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최고 차량까지 온 2019년도의 최고 차량, 2021년도는, 2023년도는 더 좋은 차 나왔어요. 이거보다. 근데 가격이 말이 안 되죠, 또. 자, 그런 맛에서 가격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신다 그러면 괜찮은 차다.
제네시스 차량 소개 이렇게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